오재미티비를 이제 보시는 분들은 와, 오재미 음식 맛있게 먹는다 그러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. 제가 제 거를 이렇게 가끔 이렇게 보면은 아, 음식 참 맛있게 먹는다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그 맛있게 먹는 척이라도 해야지. <laughs> 이번에는 자, 저희 여기 오면은 사실 귀한 거예요. 여기 강원도 가면은 강원도 가면 맞습니다. 강원도 가면 이 창난. 근데 이 집은 직접, 음, 직접 저기 그 어디서 사다가 하는 게 아니고 직접, 예, 이것도 이렇게 창난도 이렇게 밥에 싸가지고, 물론 이제 이따가 매운탕에다가, 매운탕에다 이렇게 비벼 드셔도 되지만, 아, 요것도, 음, 괜찮은 방법이 아닌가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음, 너무 맛있다. 난 뭐니? 쇼트다 이건 쇼트. 딱 맛있으면 얼굴이 변해. 음. <laughs> 기영화? 그 화개장터, 화개장터 아시죠? 경상도와 전라도를 가로지르는, 좀 비슷했어요? 영남이 형하고 안 비슷했다고? 서유석 같다고? 서유석은 경상도와 <laughs> 전라도 가로지르는 감사합니다 이거고, 영남이 형은 경상도와 전라도 가로지르는 이거 또 틀리잖아. 자, 아, 이거 한번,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 오셔가지고. 이거예요. 이거 알찬 거. 예, 참게. 예, 알찬 거를 이거, 아, 아, 미치겠어. 난 정말로. 난 이거 나 혼자 먹는다는 게 너무 슬퍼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뭐 이 시청자 여러분들 같이 먹어야 되는데. 빠빠빠빠빠빠빠 그런 소리 안 났습니다. 안 났습니까? 자, 아, 매갈비입니다. 매갈비. 매갈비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
음. 사장님, 거짓말 하나 못 해가지고, 뭐야? 음, 갈비. 메기 갈비 먹어보셨어요? 에? 못 먹어봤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. 아, 비 필요하신 분. 비 필요하신 분 없어요? 어, 알겠습니다. 자, 아, 오늘은, 아, 우리, 아, 참, 아, 자주 오고 싶은 집입니다. 아, 하지만 좀, 아, 서울 인천에서 좀 멀긴 합니다만은, 자, 양산에 자리 잡고 있는, 아, 포구나무 집입니다. 예, 음, 빠가사리, 예, 쉐뱅이, <laughs> 그리고 메기 매운탕, 그리고 정말 맛있는 건 참게입니다. 참게, 예, 자연산 참게, 민물 참게를 드실 수 있는 유일한 곳입니다. 양산에 오시면은 포구나무 꼭 들리셔서, 예, 오재미와 어, 같은 음식 맛을, 어, 느끼시기 바랍니다. 예, 저는 느끼고 갑니다. 와서 꼭 느끼십시오. 예, 이렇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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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느끼지 마시고, 예, 어, 죄송합니다. 트름 나와. <laughs> 와, 이렇게 느끼시기 바랍니다. 예, 자, 오재미 티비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까? 더해? 아이씨, 이쁜 짓, 엉, 나 이뻐? 하지마. 자, 아, 맛있는 걸 보면 환장하는 녀석, 예, 오재미. 그리고 맛있는 곳을 찾아서, 아, 정말 바삐 다닐 생각입니다. 그리고 정말, 예, 서울, 인천에서 못 드시는 것들, 그리고, 어, 정말 이북에나 가서 드실 수 있는 음식, 이런 것들을 좀, 어, 좀 알아보고, 어, 좀 색다른 음식을 찾아보고 이럴 예정입니다. 자, 오재미 티비는 계속 맛을 찾아, 아, 쫓아다닙니다. 예, 쫓아서 오십시오. 먼저 뛰어갑니다. 오세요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. 자, 오재미 티비는 여기까지. 다음에 봐. 어우씨, 옷 이뻐? 어우씨.
그때만 떠올라. 난 난 너를 찍었어. 넌 내게 빠져버렸어. 난 너를 찍었어. 난 너를 찍었어. 난 너를 사정없이 찍었어. 난 너를 사정없이 찍었어.